안녕하세요. 찰스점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 편의점 창업에서 뜨거운 감자죠. 이 수익이 얼마 정도 나는 거야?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집중 분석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 이제 우리 저번 시간에 상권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뭐 어떤 상권으로 들어가는 게 좋냐, 그리고 권리금은 어떤 게 얼마만큼이 좋냐, 그리고 담배 소매 지정은 어떻게 되는 거냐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했잖아요. 이제 그 다음에는 수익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따져봐야 됩니다. 왜냐? 저처럼 피눈물 흘리지 않으시려면 수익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좀 짚고 가셔야 되죠. 저도 예전에 편의점 창업하고 오픈하면서 볼 때 그냥 주관적으로 제가 해석해서 아, 이건 될 거야, 아, 난 좀 특별할 거야 라고 했지만 특별함은 없었습니다. 그냥 <laughs> 일반이었고 오히려 잘된 점포도 물론 있었지만 피눈물 흘린 점포가 지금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매일매일 피눈물을 좀 닦고 있는 상황이고 참 그런 부분이 저를 좀 약간 힘들게 한다 정도로 많이 힘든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나마 저와 같은 사례가 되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안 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시는 그 회원분들께서는 꼭 저와 같은 사례가 되지 않도록, 난 특별할 거야 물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모르겠습니다. 그렇지 않다라고 저는 지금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익에 대한 부분을 정확하게 좀 이해를 하시고 나서 어떤 결정을 하셔도 늦지 않으시니 저의 이 영상을 보시고 어떤 좀 정확하게 공부하시고 정확하게 인지를 하신 상태에서 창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처럼 피눈물 흘리지 않으시려면 이 과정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수익에 대한 이야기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갈 건데요. 수익을 계산하기 전에 우리가 편의점 계약 타입부터 공부를 좀 하고 가야 됩니다. 이걸 좀 이해가 된 상태에서 가셔야지, 그냥 이해 없이 그냥 수익만 무조건 따지고 아, 이거 할 거야 라고 하면 또 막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편의점 계약 타입이 뭐 시사, 지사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타입을 정확하게 우리가 좀 공부하고 나서 수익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더 밀도 있게 우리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사부터 좀 보겠습니다. 예비 점주님의 투자 성향에 따라 선택 가능한 차별화된 가맹 형태가 되는데요. 크게 퍼플 타입이 있고 <clears throat> 그린 타입이 있습니다. 점주 수익 추구형이라는 퍼플, 점주 투자 안정형이라는 그린 타입이 있죠. 이 차이는 점주가 직접 임대차를 하느냐, 본부가 임대차를 하고 가맹점주가 운영을 하느냐에 대한 차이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퍼플 타입은 매출 이익 중 최고 80%를 점주의 몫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8대 2라고 보시면 되고요. 점주 투자 이 안정형 그린 타입은 6대 4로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구분이 되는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퍼플 타입에는 퍼플 1, 퍼플 2 타입으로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이 가입비, 상품 준비금, 소모품 준비금 해서 700만 원, 1,400만 원, 100만 원 해서 그냥 조금 공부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C나 G에서 동일하게 2,270만 원을 초기에 그 뭐 가입비라든지 이런 부분은 2,270만 원을 납입을 해야 됩니다라는 그 2,270만 원이 이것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점포 임차 비용은 가맹점주가 다 투자를 하죠. 뭐 임대차 비용, 예를 들면 권리금, 보증금 같이. 인테리어도 가맹점주가 투자를 합니다. 그리고 집기도 가맹점주가 월 사용료를 부담하는 걸로 해서 8대 2로 나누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퍼플 2 타입은 가입비, 상품준비금, 소모품 준비금 다 동일합니다. 그리고 점포 임차 비용도 보증금, 권리금도 가맹점주가 투자를 하는데 차이가 뭐냐면 무상 대여, 그러니까 인테리어와 집기를 무상으로 대여한다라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요 차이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8대 2로 출발을 하지만 이 퍼플 2 타입은 7대 3으로부터 출발이 됩니다. 여기에서 추가 배분율이 있겠죠. 이렇게 좀 간단하게 나누어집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이제 그린 타입이겠죠. 점주 투자 안정형 그린 1, 그린 2가 있습니다. 똑같이 가입비, 상품 준비금, 소모품 준비금은 2,270만 원 동일합니다. 여기에서 차이가 점포 임차 비용을 본사에서 임대차를 다 하고 그 금액을 가맹점주와 나누어서 한다. 이렇게 보시면 6대 4로 출발이 되고 추가 배분율 각 점포의 히스토리에 따라서 좀 달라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린 2 타입은 가맹본부가 투자를 하는데, 그러니까 임대차를 하는데 가맹점주가 100% 그 보증금이나 임대차 비용을 지불한다. 비용으로 한다. 비용으로 처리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나누어서 6대 4로 보증금을 나누어서 하지만 요거는 그 월세라든지 이런 임대차 비용을 각각 그 나누는 것이 아니라 그냥 점주가 부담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6대 4로 출발이 되고 요거는 68대 32로 출발이 됩니다. 여기에서 추가 배분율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건 약간 점주 투자 안정형인데 약간 공격형이고 요거는 가장 뭐 스탠다드한 거죠. 가장 무난하게 하시는 건데 보통 초기 점주님들이 이 타입을 많이 하시는 거고 흔한 이야기로 요것이 본부 임차 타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좀 전에 퍼플 타입은 점주 임차 타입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사 가보겠습니다. G사입니다. G사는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GS1 타입, GS2 타입, GS3 타입. 그래서 GS1 타입은 CU의 퍼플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GS2 타입은 그 C사의 G 타입이라고, 그린 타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타입은 이거는 아마 세븐하고도 있는 부분인데, 세븐도 이런 부분이 있는데 약간 위탁 운영 같은 거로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또 보겠습니다. 똑같이 여기서 2270만 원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다. 상품준비금, 소모품준비금 1,500만 원, 1,400만 원, 100만 원 나눠지고 가맹비 770만 원, 이거 부가세 포함이죠. 아까 C사에서는 부가세 별도로 표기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가세 포함으로 표시하면 2270만 원이 되는 거고요. GS1 타입은 경영주 임차가 하는 거죠. 경영주가 다 임대차를 하는 거죠. 시설은 본부 지원이 되고 경영주 투자도 뭐 특약을 맺어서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합계는 점포 임대차 비용 플러스 개점 투자비 2270만 원이 된다. 그래서 경영주 수익은 수익 배분 66%, 그리고 24시간 영업장려금 5% 해서 71%에서 뭐 영업 활성화 장려금 73%, 여기에서 최대 뭐 더 추가적으로 나갈 수 있긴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73%가 나간다. 그리고 또는 뭐 특약을 맺었을 때 뭐 인테리어라든지 뭐 이런 부분 특약을 맺었을 때 83%까지 최대 할 수 있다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G2 타입, 본부 임차 타입이죠. 요거는 경영주 수익 배분율 60%, 그리고 24시간 장려금 5%, 최대 2% 더 들여서 최대 67%까지 갈 수 있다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GS3 타입은 경영주 수익 배분율 41%, 그리고 24시간 5%, 최대 2%에서 최대 48%, 위탁 운영의 개념으로 세븐에서도 있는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다라고 하고 이렇게 간단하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정리하면 조금 경험이 있고 뭐 복수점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보통 퍼플 타입으로 많이 넘어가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그 본부임차 타입 같은 경우는 그 초기 점주님들이 한번 그 뭐 이렇게 경험해 본다라는 측면으로 좀 더 안정형으로 갔을 때 뭐 그린 타입 또는 GS의 2 타입, G2 타입으로 보통 진행을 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이제 타입을 좀 정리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저의 이제 코멘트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부 임차, 점주 임차 어떤 게 나온 거야? 그렇죠?
최근 C사랑 G사는 막대한 현금 보유를 무기로 조금이라도 수익성이 예상되는 입지라면 대부분 본부 임차를 주려고 합니다. 그쵸. 지금 서울에서는 거의 아마 신규점 개발하는 게 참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자리만 있으면 현재 이 C사랑 G사는 본부 임차로 하려고 합니다. 자기가 본부가 임대차를 하는 거죠. 점주 임차. 만일 본사에서 소개하는 자리를 점주 임차로 본사에서 계약하자고 하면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 회사의 손익계산 기준 및 미래가치 판단의 불확실성에 따른 출점 보류 점포의 경우가 있을 수도 있으니 이 부분 확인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부터 이제 수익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객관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이 영상의 하이라이트겠죠. 예, 지금부터 제가 조목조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익은 크게 이렇게 6개 정도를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하나씩 볼게요. 일매출. 일매출에 곱하기 30.41, 평균 월 평균 일수를 이렇게 계산을 하겠죠. 그 다음 부가세가 10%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그 저번에 제가 그 따로 영상에서 간단하게 소개는 드렸었는데 신용카드 세액공제라든지 부가세에 대한 부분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편의점 이 수익이라든지 신용카드 세액공제에 대해서도 제가 간단하게 조만간에 영상 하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를 빼주시고요. 그리고 이익률은 브랜드나 상권마다 약간 상이하긴 한데 이게 평균치입니다. C사는 28에서 32, G는 27에서 31, 1% 정도 적어요. 세븐은 26에서 30, 그리고 이사는 23에서 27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배분율이 있겠죠. 8이냐, 7이냐, 6이냐, 4냐. 그래서 추가 지원금이, 추가 지원율이 어떻게 되나, 배분율이 어떻게 되냐에 대한 이야기. 그러니까 추가 지원금이 있고 추가 배분율이 있습니다. 요거에 대한 이야기인 거고요. 임대료 부가세 10%, 그리고 전기요금, 그러니까 임대료 내고 부가세 10%. 임대료가 이제 부가세가 내는 게 있고 또 안 내는 것도 있습니다. 이 부분을 얘기한 거고요. 이런 것도 꼭 조목조목 확인해 보시라는 얘기입니다. 전기요금 있죠. 폐기, 로스 비용 있고 카드 수수료 있고 관리, 소모품비 해서 큰 점포는 한 190만 원 정도 보시면 되고 중소형 점포는 150만 원 정도 됩니다. 이 비용에 대한 부분도 제 영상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인건비, 이거는 작년 데이터네요. 제가 수정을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현재 9,620원입니다. 그래서 9,620원으로 점주 12시간 주 5일 근무로 계산하면 제 다른 영상에서 보시면 그 비용에 대한 영상에는 550만 원 정도로 지금 536만 원인가 그렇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 제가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536만 원 정도가 되어 있고요. 그 금액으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댓글로 금액이 얼마인지를 제가 계산해서 그 영상을 링크를 걸어드리고 그 내용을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자, 편의점 수익에서 이제 이렇게 좀 엑셀 시트로 저희가 이제 계산을 하는데요. 자, 이렇게 한번 이제 같이 분석을 해보는 겁니다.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야 아, 여기 매장은 어느 정도 타당성이 있겠다라고 우리가 좀 따져봐야 되는데, 그냥 주관적으로 타당성을 분석하는 게 아니라 객관적인 데이터에 의해서 타당성을 분석을 한다라는 겁니다. 평수 되고 로열티는 64에 36대 추가 배분 4를 받았네요. 그죠? 투자 보증금 6대 4로 나누니까 1620만 원이 됐고, 그 임대료도 6대 4로 나누니까 162만 원, 부가세 별도. 그 권리금은 2360만 원 또 이렇게 6대 4로 나눈 거겠죠. 일매출을 190으로 잡은 겁니다. 그래서 월 매출은 이렇게 되고 마진은 31.5%, 그 담배 비중이 조금 높다는 얘기겠죠. 월 매출 이익은 이렇게 되고 배분율 64니까 점주 수익이 이렇게 되더라. 임대료는 이렇게 되고 인건비는 517만 원인데 이게 아니고 530 얼마가 되겠죠. 영업비는 이렇게 되고 계약기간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쭈루룩 쭈루룩 하면 실투자금은 6,850만 원이 되고 수입에서 지출을 빼니까 점주의 경상이익은 253만 1,000원이 되는데 이 부분이 점주의 인건비도 포함이 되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담배가 34%로 제가 설정을 했고요. 그래서 그 일매출은 매출이 190만 원 정도로 보는 거고 월 매출은 5,800, 배분은 64 이렇게 좀 계산을 했다. 그러니까 이런 표에 의해서 이 타당성을 분석을 해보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G, C7 이마트 24 이렇게 쭈루룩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인건비는 이렇게 해서 517만 원이 나왔는데 이제 최저시급이 올랐으니까 이거에 맞춰서 계산을 하면 530 얼마가 되더라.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점주의 순이익은 월 293만 1,000원이 되고 연간 순이익은 이렇게 되더라. 투자는 6,800만 원 정도 투자를 해서 이렇게 되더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수익에는 점주의 인건비가 들어가 있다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희가 수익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죠? 네, 저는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네, 저처럼 주관적인 어떤 결정이 되어서 피눈물 흘리시는 분이 정말로 없으셨으면 좋겠고, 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수익을 좀 더 정확하게 예측하고 타당성을 분석하실 수 있는 예비 점주님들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 외에 추가적인 자료들은 저희 카페에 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오셔서 많이 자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까지 그 수익에 대한 이야기 나눠드렸고요. 지금까지 수익에 대한 이야기 나눠드렸고, 다음 편에서는 운영에 대한 이야기, 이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운영에 대한 이야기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찰스 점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